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식품자원경제학과 이정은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공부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다잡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학교 선배의 영향으로 고려대학교 식품자원경제학과를 알게 되어 흥미를 갖고 공부하였으나 제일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는 사실 한 학과에 완전히 목표를 두기보다는 그저 좋은 대학에 가고 싶다는 단순한 목표를 가졌었습니다. 가장 큰 요인은 공부 시간이 증가하면서 스스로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 것이 효과적인지에 대한 방법을 체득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의지가 강한 사람이 아니라면 사람은 언젠가는 지치고 멈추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 오랜 시간 만들어둔 생활 습관이나 환경이 있다면 다시 시작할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쉴 날을 꼭 정해두고 열심히 공부하면 그때 쉴 수 있다는 생각으로 지칠 때 더 열심히 공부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쉬는 날에도 하루를 온전히 쉬는 것이 아니라 다음날 공부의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조금씩이지만 틈틈이 공부하였습니다. 공부 시간이 늘다 보면 처음에는 주먹구구식으로 공부하더라도 자연스럽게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러한 과정을 겪었기에 처음에 고비만 넘기면 당연히 성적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생활이나 학습 계획에 대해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선생님이 항상 곁에 있기에 학습 방향을 설정할 수 있고 모르는 내용이 생기더라도 의문을 바로바로 해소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외처럼 학생이 원하는 교재와 진도를 맞추어 수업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이점이라 생각합니다. 공동체 학습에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집중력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갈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학생들이 다 같이 공부하고 질문하기에는 좋은 시설이라 생각합니다. 집중력이라는 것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외부 환경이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친구들이 다 같이 공부하기 때문에 주위에서 다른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면 다시 집중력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기에 집중력이 부족한 친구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분량의 공부를 되돌아보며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되고 다양한 경험을 가진 선생님들과의 유대관계를 통해 간접 경험도 가능하기에 목표가 없는 아이들에게도 자극이 되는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반찬이 정말 다양합니다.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공부 습관이 잡혀있지 않거나 방학 때 집중적으로 공부량을 늘리고 싶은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낯선 환경에서 오랜 시간을 집중하는 것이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이러한 경험은 캠프가 아니면 쉽게 할 수 없고 한번 형성된 습관은 꽤 오래 지속되기에 이번 캠프 참여를 통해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